안녕하세요. 박사부동산 공인중개사 김도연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주안 남부초교 인근 아니면 남부 소방서 인근, 네, 그 인근으로 집을 보러 왔는데요. 2010년식이에요. 2010년식이고 엘리베이터 있고, 네, 지금 6층인데요. 등기 평수는 14평이에요. 근데 구조는 16평처럼 굉장히 잘 나왔어요. 이렇게 나와 있고, 방은 3개고요. 화장실은 하나고, 네, 엘리베이터 있는 방을 보러 보여드리겠습니다. 1층 전체는 주차장이에요. 전체는 주차장이니까 참고해서 보시고요. 현관부터 보여드리면, 현관 들어오시면은 바로 우측에 신발장이 이렇게 신발장이 3칸짜리가 크게 있고요. 여기가 중문이에요. 중문인데 지금 떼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있나 봤더니 베란다에 세워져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중문이 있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방 바로 현관 들어와서 좌측에 중간방이 사이즈예요. 중간방 사이즈인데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서 사진 잘 안 나오네. 이쪽으로 225, 이쪽으로 285 정도 사이즈 나와요. 여기도 문을 한번 열어보면 막힘이 없어서 햇빛이 너무 많이 잘 들어오죠. 이렇게 네, 잘 들어오고, 이분 나가시면 바로 안방이에요. 안방인데 이 안방 사이즈 이쪽으로는 330에 320 이쪽도 안방도 막힘이 없어요. 이렇게 전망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답답한 구조가 아닌 확 트인 구조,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나가시면 바로 거실. 등기 평수에 비해서 정말 잘 나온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이쪽으로 거실 폭이 340 나와요. 340 나오고 이쪽으로 315? 265? 네, 요 정도로 소파 놓는 공간은 265 정도니까 참고하시고요. 이쪽에 TV 따위 놓고 할 수 있는 이 공간은 350 정도 나오니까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등도 새로 다 갈았고요. 여기 거실도 마찬가지로 전망이 엄청 좋아요. 이렇게 앞이 막힘이 없어서, 네, 엘리베이터 있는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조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또 작은 방이 있는데요. 작은 방은 사이즈가 210에 230 정도 나와요. 사이즈가. 그리고 바로 베란다가 딸려 있어요. 작은 베란다긴 한데요. 베란다 폭이 121m 20이나 돼요. 네. 보일러는 당연히 2010년식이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중문을 여기다 세워놨어요. 바로 끼시기만 하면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또 작은 방에서 나가면 바로 주방입니다. 주방이 완전 분리되어 있어 갖고 냉장고 자리와 식탁 자리까지 놓을 수 있게 이렇게 완벽하게 돼 있어요. 보시면은 기역자로다가 싱크대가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식탁 등까지, 여기 냉장고 들어가면 좋겠죠. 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쪽도 공간이 꽤 넓어 갖고 네, 식탁 들어가고 김치냉장고까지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바로 옆에가 화장실. 화장실도 네, 작지 않아요. 2010년식 그대로 네, 입주 청소만 하시면은 엘리베이터에 있어서 어르신들이나 네, 주차장에 있어서 또 차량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여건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럼 밖에 나가서 건물 사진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6층이고요. 두 세대가 있어요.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겠습니다. 총 7층 중에 6층이에요.
1층
이렇게 7층까지 있어요. 네. 관리비가 따로 있는데 얼마라고는 적혀있지 않는 거 보니까 수량을 내고 계신 것 같아요. 1층입니다.
이렇게 나가시면 1층 전체가 이렇게 주차장이에요. 전체가 주차장이라 주차할 수 있고요. 여기 이 도로 바로 위에가 남부 소방서예요. 소방서 쪽이고요. 이쪽으로 나가시면은 국민건강보험공단, 네, 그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건물은 7층 중에 6층, 저기 6층 보이시죠? 요건 것 같아요. 아까 이쪽에서 문 열었을 때 보니까 네, 이렇게 6층이고 코너 건물로다가 1층엔 주차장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박사공인중개사 김도연 인사드립니다.